삼성전자가 3분기 연속으로 D램 시장에서 점유율을 키우며 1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업계에서는 반도체 겨울론을 제기하는 시장의 우려와 달리 올해 4분기에도 실적 호조세를 이어간다는 전망입니다. 21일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옴디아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올해 3분기 D램 시장 점유율은 43.9%로 전 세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D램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4분기 41%에서 올해 1분기 41.2%, 2분기 43.2% 등으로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매출도 함께 증가했는데 이는 평균 판매 가격이 상승하고 출하량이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삼성전자의 3분기 D램 매출은 115억 3천만 달러로 지난해 3분기보다 60.8%나 급등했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2위 자리를 지켜내면서 시장 점유율 27.6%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1위 삼성전자와의 격차는 지난해 4분기 11.7%포인트에서 올해 1분기 12.4%포인트, 2분기 15%포인트, 3분기 16.3%포인트로 점점 벌어지는 추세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선 압도적 1위인 삼성전자를 포함해 1에서 3위 기업들이 과점을 형성하는 모습입니다. 3위 마이크론의 22.7% 점유율을 더하면 빅3의 시장 점유율은 94.2%에 달할 정도입니다. 상위권 업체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자 D램 시장을 바라보는 비관적 전망도 긍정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지난 8월 겨울이 온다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표하고 D램의 가격 하락, 판매량 감소 등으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둔화한다고 관측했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9에서 11월 실적을 발표한 마이크론은 올해 12월부터 내년 2월까지 매출이 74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공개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투자업계에서 예상하는 72억 7천만 달러를 크게 웃도는 규모입니다. 이에 D램 업황의 하락 사이클이 완만하게 마무리되고 데이터 센터 증설 등의 영향으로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 사이클에 진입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업계 관계자는 D램 반도체 가격은 내년 3분기부터 상승 사이클에 재진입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반도체 겨울론을 제기한 모건 스탠리 역시 내년 1분기 D램 가격 예상치를 전분기 대비 10% 하락에서 7% 하락으로 변경하는 등 전망치를 수정했고 이달 초 보고서에서는 겨울이 지구온난화를 만났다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